용문이 이렇게 크다고? 있어 맨 마지막에 아 이럴 때 라붐, 평평, 화이팅 이랬지 <목소리> <목소리> 나도 정규들 알았는데 라붐, 평평, 화이팅 이러지않아 아니, 그러니까. 사실 님이에요 라붐, 봉... 라붐, 이팅 아, 대박 전 챙겨 나오세요 아니 표정도 항상 일반대로 진짜 옛날이다 아니요 가지고 나오세요 아니야 옛날인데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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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규가 많이 간단해졌어 간단해졌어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네더 크게 네네네 우리 라떼는 목소리가 진짜 대박이야 여러분 진짜 활동 계도 맞아요 감사하고 어, 활동 지금 3주차 지나고 지금 사인회가 4주차 활동 4주차인데 너무 고생 많았고요. 고생 아, 많아요. 네. 맞아. 아이고. 오늘부또정읍까지 아, 뭐, 오신다는 아대분들도 계시고. 아, 어잘갔다 오세요. 항상 멀리서 오실 와주시는 분들 많은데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또 새로운. 맞아요. 네, 너무 즐거운 활동이었어요, 여러분. 네. 재밌었나요? 네. 어, 뭔가 가면 갈수록 더더더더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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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친해지면서 허물없이 지낼 수 있는 사이가 돼서 좋고 오늘도 너무 재밌었어요. 어제 제가 불참을 했잖아요. 아 실시간으로 아다 보고 있었거든요, 아 언니들을. 근데 정말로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없는 빈아 공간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나눔은 다섯 명일 때가 빛난다 아 오늘 정말 느꼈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다 솔로곡도 다 이렇게 알차게 보여주고, 어, 이런 무대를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항상 저희한테 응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너무 고맙고 해라 때아 떼들끼리 되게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너무 너무 보기 좋아서 막 웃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수원까지 와줘서 고맙고 수원 났으니까 손 왕갈비 왕갈비. 왕갈비 준비. 그 먹고 가요, 알았죠? 네. 크기 네. 네. 남겨줘요. 아, 어, 볼게요. 한번 인사해줘. 그. 극한 뭐, 직업에 나 어떻게 좋아하냐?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맞잖아. 극한 직업 맞아? 아니 맞아. 왕갈비인가 통닭입니다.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그걸 넘어가야 하니까 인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 아, 그 아직 저희 뭐, 음, 남아있는 게 있다면 그 유튜브에 아직 비하인드도 하나밖에 안 올라왔고. 뭐 어, 이렇게 우리 유튜브랑 SNS 항상 저희 근황 알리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네 많이 봐주시고요. 어티비 캐스트도 뭐 올라오면은 조회수 좀 올라갈 수 있게 여러분. 짧아 우리 그런 거 필요해 진짜. 조회수 좀올려야될것 같아. 요 감사합니다. 네. 그 영상에서 <laughs> 맞고요. <뽀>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네 저희 <뽀... 앞으로 있는 <뽀>... 행사랑 그런 것들 네, 열심히 할 테니까 네 항상 와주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읍으로 가볼게요. 지금까지 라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 다고다고다 아아아아네네아아 우리 라떼 아다아네아 밀크 라떼다. 네네네네 집에서 집에 가야. 곱다 안녕 안녕